항상 제가 그 차트 말씀드릴 때 이렇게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반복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과는 별개로 기업의 가치는 방향이 또 달라요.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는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이 기업 가치가 이렇게 자주 바뀌지 않는 이유는 기업의 가치에 대해서 기업이 리포트를 주는 것이 1년에 4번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1년에 4번, 분기마다 한 번씩 나옵니다. 분기보고서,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 사업보고서 이렇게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크게 바뀌는 것으로 볼 수도 없어요. 가끔 이제 기업 가치가 좋은 것 같다 해가지고 매수를 해놓고 한 달 만에 그냥 갑자기 이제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매도하고 이제 이런 경우가 생기죠. 근데 그 이유가 이런 데 있습니다. 기업 가치는 바뀐 게 없는데 주가가 높은 데서 산 거예요. 이런 데서 사가지고 주가가 내리니까 이제 손절하는 거죠. 근데 기업의 가치에 매칭돼서 결국에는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거래를 할 때 어디서 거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냐를 한번 따져봅시다. 번호를 찍어 드릴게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자, 기업의 가치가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치고 주가가 움직이는 것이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하면 어느 번호에서 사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까? 가장 좋은 것은 4번이에요. 그렇겠죠. 제일 쌀 때 사는 것이 장땡입니다. 하지만 4번에서 사는 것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요. 어디에서 4번이냐 5번이냐 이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상이고요. 현실은 여기입니다. 현실적으로 여러분이 가장 많이 사는 자리는 여기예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주가가 이제 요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아, 나는 요렇게 생각했어. 요렇게 생각해서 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더 갈 줄 알았지. 그래서 난 여기서 산 거야. 그래서 1번에서 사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아니라 이전 파동이 어떻게 움직여 왔느냐 이걸 보셔야 돼요. 기업 가치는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가장 단순하죠. 이 회사가 성장하고 있어? 그렇다면 이거고요. 이 회사가 성장을 하다가 내리다가 반복하고 있어? 이거예요. 이 회사가 내리고 있어? 그러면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랑 매칭돼서 움직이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에요. 재무 차트를 한번 볼까요? 뭐 이 위에 있는 이 삼성전자의 차트 요걸 보지 마시고 영업이익과 여기 지금 매출은 없는데 매출도 추가해서 보셔야 돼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보십시오. 얘 지금 움직이는 그림이 어떻게 생겼어요? 위로 가고 있죠. 위를 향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른 케이스로 SK텔레콤 한번 볼게요.
자, SK텔레콤 어때요? 영업이익 줄어들고 있죠. 줄어들고 있으니까 그동안 주가가 밀렸었던 겁니다. 근데 다시 재반등, 영업이익이 재반등 할 거야 라는 것이 이미 선반영됐어요. 주가가 이미 선반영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기업의 가치가 내려가. 그럼 이거랑 이거랑 똑같이 제가 지금 평행한 선을 하나 그렸죠. 근데 주가는 어떻게 움직였다? 기업의 가치는 내려가고 있지만 그 와중에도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면서 기업의 가치를 한가운데 두고 움직입니다. 자, 그렇다면 2012년 5월 차트를 보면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기업의 가치에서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갑작스럽게 빨리 쫓아 올라옵니다. 기업의 가치에 다시 매칭이 돼요. 자, 그 다음에 2013년과 4년을 보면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주가가 또 급등을 합니다. 근데 또 너무 올라갔으니까 다시 기업의 가치에 매칭되려고 내려오는 현상을 보여요. 자, 근데 2016년부터 2023년까지의 예측 상황을 보자면 살짝 올라가거나 아니면 옆으로 가거나 하는 형태가 됩니다. 이게 살짝 올라가고 있죠. 자, 요거대로 똑같이 수평선 그리시면 돼요. 자, 지금 상태는 어떻다? SK텔레콤은 살짝 과열권입니다. 어떻게 보면 되는지 쉽게 아실 수 있겠죠. 이거부터 그려야 돼. 이건 진짜 기본 of 기본이에요. 이것도 할 줄 모르면서 주식하고 있었으면 그냥 뭐 남들 좋은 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예상했었던 기업의 가치도 그릴 수가 있다. 이건 지금 제가 조금 극단적으로 약간 좀 드라마틱하게 그렸고, 실제 기업의 가치는 어떻게 움직여요? 실제 기업의 가치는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한번 가정을 더 봅시다. 자, 이게 가치예요. 가장 좋은 케이스는 뭐다? 주가가 요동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제일 쌀 때를 알아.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온 것이 2cm다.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온 것이 지금 1.9cm다. 자, 그렇다면 지금 한 0.1cm만 더 기다리면 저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여기서 거래를 안 했다고 가정을 둘게요. 근데 여기서 반등을 해. 신기하지. 반등을 하는 걸 봤어. 자, 그랬더니 여기서부터 또 2cm 오르고 여기서 또 2cm 올라. 야, 신기해. 아, 이 종목은 파동의 크기가 이 정도가 되는구나. 그러면서 또 내리기 시작해. 자, 그러면서 3cm가 내렸습니다. 자, 이제 2cm가 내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미 5cm나 내려왔습니다. 이거 저 농담 아니에요. 진짜로 자로 재셔도 돼요. 잘 모르겠으면. 2cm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쯤, 여기쯤, 여기쯤 내려오면서 지금 딱 5cm를 완성시켰어요. 자, 어떻게 되겠다? 야, 이제 올라갈 확률이 높겠다. 지난번에도 그랬다. 이번에도 그럴 수 있다. 아닐 수도 있죠? 자, 아닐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여기에서 살짝 나는 여기쯤 해가지고 반등이 올 것 같다. 여기에다가 스탑을 거시면 됩니다. 스탑 걸어봐야 뭐 3% 5%밖에 안 돼요. 여기서 이렇게 걸면 3% 5% 걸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이거 여러분 차트 한번 까서 보십시오. 모르긴 몰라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는 100% 나옵니다. 파동 하나 크기가 100% 나와요. 시가총액 1000억에서 2500억 사이 정도. 소형 종목으로 찾아보시면 특히 이제 코스닥 종목. 왜 개인들이 코스닥 종목을 좋아하느냐? 자, 여기에서 한번 제대로 수익을 내기 시작하면 100%까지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끝나지도 않아요. 이 안에서도 또 파동이 있어요. 또. 자, 이렇게 되면 48, 48 하면 150%까지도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조금 스마트한 개미들이 하는 거고, 좀 이제 어렵다 그렇다면 저점에서 잡아서 여기까지 100% 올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게 난 너무 높아 보인다. 아우, 여기서 내릴지, 여기서 내릴지, 여기서 내릴지 난 자신이 없다. 너무 어렵다. 자, 그렇다면 어디서 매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까? 자, 오늘 방송의 주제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방송의 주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거래할 것이냐, 지금 이 부분을 설명드릴 거예요. 다른 차트를 다 지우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내면 몇 퍼센트 수익이 될까요? 대략 한 30%에서 50% 수익이 가능해요. 최대가 그렇습니다. 지금 손절 잡아봐야 3에서 5%밖에 안 돼. 이거 해볼 만한 게임 아니겠습니까? 손절 10번 해도 돼요. 손절 10번 해도 본전이 돼. 가능하지. 이 방식으로 권해드리고 싶은 것 중에서 가장 쉬운 것이 왜 이동평균선이냐? 이동평균선 중에서 외인들이 주로 본다는 200일선과 100일선으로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다른 거 다 지우고 그냥 100일선과 200일선만 세팅해서 한번 볼게요. 자, 재무차트가 지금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지금 이 재무차트의 각도와 매출액의 각도와 영업이익의 각도, 이동평균선, 100일선, 200일선과 굉장히 비슷하게 닮아 있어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단기로 사고 팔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단기 이동평균선들은 왜곡이 생길 수가 있지만 장기 이동평균선, 즉 지난 100일 동안에 거래한 사람들과 지난 200일 동안에 거래한 사람들의 평균 단가가 크게 바뀌거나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죠. 지난 방송에서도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내가 이제 종목에 대한 자신이 없다. 자, 그렇다면 단순하게 이동평균선 하나만 세팅해놓고 그거 깨지면 팔고 그거 올라가면 사라. 이렇게만 거래를 하시는 것도 가능하다 말씀드리면서 그때 호텔신라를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렇게 로딩을 한 상태에서 과거 데이터까지 다 보면 실제 뭐 이거 영업이익과 뭐 매출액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똑같아요. 그냥 이 초록색 선 보십시오. 똑같이 움직여요. 강제로 치환시켜서 계산을 해봅시다. 초록색 선은 기업의 가치선이다. 그냥 그렇게 우리가 이름을 붙여가지고 한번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이거 100일선도 지워버릴게요. 그냥 200일선 하나만 남겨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업의 가치선과 가치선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갔죠? 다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다시 올라가요. 자, 지금 초록색 선과 주가와의 관계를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가 한번 깨지기 시작하니까 또 밑으로 요만큼 만들어냅니다. 이 크기를 대충 보시면 이 정도의 사이즈, 이 정도의 사이즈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쵸? 요렇게, 요렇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가장 재미없었던 차트가 2009년의 차트죠. 이동평균선과 같이 움직여요. 굉장히 재미가 없죠. 저럴 때는 공매도도 재미를 못 봐요. 자, 그러다가 다시 한번 기업의 가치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100% 찍고 밀려요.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죠. 자, 제자리에 돌아온 상태에서 또 올라가?
그럼 또 그 파동이 또 나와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 그럼 밑으로 요거 파동과 똑같은 것이 움직입니다. 자, 봅시다. 자, 요렇게 똑같이 생겼죠? 그리고 심지어는요, 지금 이 선을 그냥 가져다 쓸게요. 요렇게 갖다 붙이셔도 됩니다. 이게 더 올라갔죠. 자, 이게 영원할까요? 결국에는 같이 돌아옵니다. 내려오는 거 보십시오. 내려와서 또 만나요. 근데 사실 이게 이동평균선이 기업의 가치선은 아닙니다. 만 내가 좀 주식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그냥 200일선만 세팅해 놓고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매수는 어디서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매수를 여기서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근데 기업의 가치보다 현재 주가가 더 많이 내려와 있는 케이스라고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앞으로 이 회사가 그냥 10중 8구 회사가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야. 근데 지금 주가가 여기야 라는 상황에서 포착을 했다고 한번 가정을 둬보자고요. 기업의 가치선과 주가가 맞닿아 있다. 여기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은 얼마나 됩니까? 대충 한 요 정도 됩니다. 그러겠죠. 자, 근데 만약에 얘가 기업의 가치보다 요만큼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갈까? 그런 적이 있어요? 없죠. 만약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다 스탑을 이렇게 걸어놓고 들어가면 돼. 왜? 이거랑 비슷한 사이즈만큼 내려왔으니까. 여기다 스탑 걸어놓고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만약에 반등했다면 그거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일단 요만큼. 그죠? 그리고 나서 요거 받고 요만큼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그림 그렸었던 것 중에서 요 자리가 되는 거예요. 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요 자리. 그러니까 요 자리를 찾기 위해서는 기업의 가치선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파동의 크기를 재야 돼요. 그 다음에 파동의 크기 중에서 최저점인 걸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럼 그걸 어떻게 찾을 것이냐? 그걸 계산해주는 지표가 있어요. 감사하죠? 그게 바로 envelope입니다. Envelope의 사전적 의미는 봉투라는 뜻이에요. 주가는 어차피 이렇게 움직일 건데 이게 봉투 안에 들어있더라. 이렇게 봉투 안에 이렇게 들어가더라. 아우, 이쁘게 봉투 안에 포장이 가능해. 예, 우표만 하나 붙여서 붙이면 되겠네. 그래서 envelope라고 불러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0cm요. 여기서부터까지도 10cm요. 자, envelope를 추가를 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 선이 3개가 나와요. 하나는 envelope 중심선, envelope 저항선, envelope 지지선, 이렇게 3개가 나옵니다. 자, 요걸 세팅을 하시기 위해서는 더블 클릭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기준으로 본 건 뭐예요? 200일선을 보고 있습니다. 200일선으로부터 몇 퍼센트 떨어져 있어? 위아래로 그냥 임의로 넣어볼게요. 20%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게 이동평균선이 지금 지수로 돼 있어가지고 요거랑 지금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진 않아요. 단순으로 잠깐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똑 떨어져요. 그죠? 단순 200일선에서 중심선과 저항선, 지지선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 20%. 그렇다고 뭐 이게 막 진짜 센치로 똑같진 않아요. 왜냐면 퍼센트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 굳이 중심선이 꼭 있을 필요는 또 없습니다. 라인에서 중심선을 지우세요. 빼. 대충 이제 차트를 한번 이렇게 펼쳐가지고 우리가 봉투 안에 지금 넣어야 되잖아요. 그죠? 봉투 안에 넣어야 되는데 봉투 안에 이 선들이 들어갔어? 요걸 체크하셔야 돼. 봉투 안에 들어가는 걸로 봤더니 어때요? 지금 봉투 안에 들어갑니까? 삐져나옵니까? 삐져나오죠? 안 이뻐. 삐져나오니까 지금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들이 안 이쁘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아까 임의로 잡았던 20%는 아닌 거야. 위아래가 20%짜리가 아닌 거지 지금 이 종목이. 그러면 이제 위로 조금 이제 더 늘려봅시다. 30%로 늘려볼게요. 짜잔. 어때요? 거의 맞아 떨어지죠. 조금 틀리긴 한데 동그라미를 다 지워보겠습니다. 거의 맞아 떨어져요. 그쵸? 그렇게 해놓고 이제 이전 것도 거의 맞아 떨어집니다. 일부 이제 튀어나오는 게 한두 개 있긴 한데 이건 어쩔 수 없죠. 거의 맞아 떨어지는지를 보시면 돼요. 이거 살짝 찢어난 거 이걸 모두 다 만족시킬 수는 없으니까. 호텔신라는 저항선 기준으로 30%, 201선 기준으로 30% 정도 세팅해놓고 봉투 안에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거래하면 된다? 최대한 중심선에 사든지 최대한 봉투 아래쪽에서 사시면 돼요. 아래쪽에서 사시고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이 나면은 최대 몇 퍼센트까지 수익이 가능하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것이 100%가 가능해요. 만약에 깨뜨려? 그러면 낙폭이 이제 심한 거죠. 그러면 이 회사에 정말 큰 악재가 생긴 거 아니냐? 아, 난 기다렸다가 넘어오면 살란다. 넘어올 때 사시면 돼요. 넘어올 때 사면 또 어떤 현상이 생겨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간선까지 또 20%짜리 또 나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40%짜리 또 나와요. 이게 넘어가? 아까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거래하는 거 그거 하나만 해도 가능하다고 그랬죠? 이동평균선 넘어가서 사시게 되면 이동평균선에서 자르시면 돼요. 이동평균선 여기가 손절이잖아. 지금 이 초록색 선이 손절이라고 가정하고 여기서 매수하면 이거 또 수익 나요. 그러면 이 위에서 사면 수익을 어디서 내면 되겠어요? 여기서 팔면 되겠죠. 또 여기서 또 여기 또 건드려. 응, 여기서 해서 여기서 또 파시면 돼. 이거 몇 퍼센트야 이거? 50%야. 4, 8, 4, 8, 4, 4, 8, 8 계속 돼. 사기치는 것 같으면 직접 해보십시오. 이 거래에서 가장 위험한 방식은 뭐냐면요. 자, envelope 선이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거 볼린저 밴드 공통이에요. 내려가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매수했어. 자, 근데 나는 볼린저 밴드, 요 envelope 선이 깨지면 팔아야지. 이렇게 됐다고 칩시다. 자, 여기가 지금 1만원입니다. 자, 1만원에 매수를 해놓고 요 envelope 선 깨면 팔아야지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envelope가 9,000원, 8,000원, 7,000원, 6,000원 점점 내려가면서 기준값을 같이 내려버려요. 손절이 고정이 아닙니다. 손절은 항상 static해야 돼요. 고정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만약에 <laughs> 10,000원에서 샀는데 주가가 흘러내려. 요렇게 envelope를 안 건드려. 아, 자, 이러면 이제 미치는 거야. <laughs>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톡 건드려. 그럼 여기서 손절 나가. 자, 이러면 큰일 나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매수를 envelope 선에 붙어서 매수를 했다? 여기가 손절이에요. 이렇게 거셔야 돼요. 알겠죠? 이거 잘못하면 이거 저기 눈덩이가 요만했는데 눈덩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요. 이거 이렇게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위험해요. 볼린저 밴드도 동일합니다. 아, 나는 종목 사가지고 어디서 수익 실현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한다면 다 지우고 저항선만 놓고 여기서 목표가 잡아서 파시는 것만 쓰시는 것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또 써먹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지금 시기에 2021년 8월 25일 현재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있는 현 상황에서 필요한 게 envelope인 것 같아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본인 차트에 적용해 보시라. 아, 뒤졌다. 지금 뭐 지금 여기 깨져서 지금 요러고 있다. 아, 뒤졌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비중 축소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내 종목이 여기 붙어 있어. 아, 그럼 뭐하러 지금 자른다고 난리예요. 그냥 냅두면 되지. 뭐 내려봐야 뭐 지가 뭐 막 여기서 이렇게 돼? 아니 뭐 여기서 이러다가 이렇게 또 올라올 수도 있겠지. 뭐 요 근처 어디다 이렇게 스탑을 잡아두세요. 그런 거 활용하시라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튼 지금부터 복습해보세요. 얼마나 올라오나 보자.